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멋진 사람의 김한입니다. 이번에는 두 번째 이거 깨기입니다. 초록색인데요. 다음 색까지 가기 전까지는 유튜브 안 끌 거고, 제가 그냥 가지고요. 딱 너무 빨리 가다가 딱 한 번 떨어졌고, 이거 이, 이거 이거 돌아간 거 이, 이거 안돼! 그 이름 뭔지 아시는 분 계세요? 뭔지 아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누나 소리 좀 줄이렴. 아이쿠, 자꾸만 손이 간지러운데요. 무슨 저렇게 이상한 거를 그렇게나 크게 크게 틀어놓고 유튜브에 방해가 되게 하고 있어. 안녕. 여기 청록색이잖아. 안녕.